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곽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어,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SNS 광고를 배운다고 하면은 백만 원이 넘는 디지털 마케팅 교육기관에 어, 비용을 내서 배우거나 아니면 취업을 하고 난 다음에 월급의 일정 퍼센테이지를 뭐 교육비로 지불하는 그런 기관을 통해서 이제 배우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누구나 쉽게 그리고 무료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페이스북 포 비즈니스 플랫폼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페이스북 포 비즈니스 사이트에 들어온 모습을 같이 보고 계십니다. 어, 여기 대메뉴가 몇 가지 있는데요. 처음에 이제 시작하기라는 메뉴에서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 플랫폼에 대해서 같은 광고를 하더라도 목표는 각각 다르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자를 모으는 광고가 있을 수 있고 어, 물건을 판매하는 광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목적에 어떤 것들이 있고 어, 그 광고를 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이 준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개괄적인 내용을 바로 이 시작하기 메뉴에서 어, 이 개념을 좀 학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본 것처럼 플랫폼 내에서 어떤 매출을 일으키는 광고라고 하면은 어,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을 수가 있는데 뭐 다이내믹 광고, 뭐 여행 광고, 이벤트 광고 이런 식으로 이제 광고 상품에 대한 소개도 같이 해주면서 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구조로 어떤 흐름으로 광고를 짜는 게 좋다라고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메뉴 학습이라는 곳에서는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어, 개괄적인 개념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자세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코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 학습 눌러보면은 여기에서도 여러 가지 그 목적을 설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도달할 대상 결정하기라는 걸 이제 샘플로 제가 클릭을 해보게 되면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교육에 대한 커리큘럼 상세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타겟 이해하기라고 해서 타겟 고객이 어떤 것이고 타겟 고객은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뭐 인구 통계학적, 뭐 관심사 행동 이런 이제 지원 타겟팅에 대한 설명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 운영에 대한 어, 각각의 개념을 하나하나씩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 공부한 실력을 가지고 평가를 받아볼 수도 있어요. 여기 학습의 인증이라는 곳에 들어오시면은 어, Blueprint 인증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페이스북에서 운영하는 그 자격 인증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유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자격 인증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 제가 샘플로 하나 눌러보면요. 어, 페이스북 인증 디지털 마케팅 Associate라고 해서 어, 페북 인스타 메신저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다루는 시험이다라고 안내가 돼 있고 어, 구십 분 동안 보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등록을 하게 되면은 사실 이 시험은 유료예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동의사항이나 이런 걸 읽어봤을 때 어, 약 구만 구천 원, 십만 원 정도의 이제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는 영어로 나오긴 하는데 실제로 이제 단계를 진행하다 보면은 그 시험 문제 자체는 한국어로 바꿔서 어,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도 참고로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비용이 나오죠. 유에스디 구십구 달러 정도의 비용이 발생됩니다. 네, 그래서 페이스북 Blueprint 교육 과정까지 소개를 해드렸고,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솔루션 메뉴에 들어오시면 소규모 비즈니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소규모 비즈니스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어, 이제 이런 메뉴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돼요. 여기서 이제 하단으로 쭉 내려오시게 되면은 소규모 비즈니스 웨비나라고 보이시나요? 예, 웨비나를 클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웨비나가 진행 중인 게 없는데 여기 하단에 내려보시면은 어, 인스타그램에 대한 시작, 어, 첫걸음부터 어떻게 광고를 어, 준비해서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걸 가지고 어, 직접 이제 한국인 동영상으로 어, 제작을 하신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한국 강사님이 나와서 직접 이제 교육을 해주시는 정말 좋은 컨텐츠가 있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꼭꼭 숨겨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면은 어, 정말 기본적인 기초적인 개념에 대해서는 전부 다 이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학습이란 코너에서 개괄적인 교육 커리큘럼을 한번 볼까요? 겨-, 전체 커리큘럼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전체 챕터별로 어, 각 이제 세션별로 어, 나눠서 내가 배우고 싶은 강의를 배울 수 있다라는 게 어, 페이스북 그 교육 과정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현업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캠페인과 어, 광고 스킬에 대해서 사실은 개념적인 걸 전부 다 여기다 알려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유료 교육기관에 가서 배우시는 거나 여기서 배우시는 거나 사실은 기초적인 그 뼈대 자체는 크게 다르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광고를 운영을 하시면서 이제 세세하게 정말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어, 또 과정에서 궁금하신 부분이 생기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지원 탭에 들어오시면은 비즈니스의 광고라는 곳이 있죠. 여기 누르면은 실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 세팅을 하면서 혹은 운영을 하면서 문제가 발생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어떤 특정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어, 딥 다이브해서 알고 싶다라고 하는 거를 어, 전부 다 이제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그 많은 분들께서 어, 어떤 누군가의 강의를 쉽게 들으려고만 하지 이런 페이스북 비즈니스, 비즈니스라든지 뭐 도움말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설명해 주는 자료들은 잘 보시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꼭 잘 보셔야 되는 이유 자체가 어, 우리가 이제 흔히 뭐 공부로 따지면은 어, 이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정보나 컨텐츠 자체는 이비에스 교육 강좌 같은 느낌인 거죠. 근데 사실은 뭐 공부 잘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비에스만 어, 기본적으로 봐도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항상 우리는 뭐예요? 사교육에만 집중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비싼 돈 주고 어, 유명한 교육기관에 가서 이제 배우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큰 부담 없이도 어, 누구나 쉽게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이 페이스북 포 비즈니스 플랫폼과 어, 지원센터를 통해서 어느 정도 내가 기초적인 이제 에스엔에스 광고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뭐 세팅이나 운용 방법에 대한 그 스킬에 대해서 어, 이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쉽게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를 운영할 수 있는 어, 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페이스북 비즈니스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잊지 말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